안녕하세요 친구들, 김인재 목사입니다. 취학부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영상으로 예배를 대신하지만 친구들의 몸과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고 오늘 예배에 집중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6절 아멘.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6절 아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름다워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시편 8편 1절 말씀 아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름다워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시편 8편 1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편 1절 그리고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이 시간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최근에 친구들은 수많은 별들이 떠있는 밤하늘을 올려다 본 적이 있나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심 속에는 높은 건물들이 많고 자연의 변화로 인해 밤하늘에 떠있는 별들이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이러한 자연의 모습을 경험하려면 이제는 아마도 시골이나 깊은 숲속에 들어가야 될 때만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목사님이 여러분들을 위해 밤하늘 사진을 하나 준비했어요. 이 사진은 아프리카 나미브 사막의 밤하늘의 모습이에요. 너무 멋진 밤하늘의 모습 아닌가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곳에 가서 하늘에 떠있는 수많은 별들을 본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나요? 아마도 자연의 멋진 모습에 감탄할 거예요. 이처럼 자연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위해 주신 너무나도 소중한 창조물이에요. 그래서 상상할 수 없는 자연환경을 마주할 때마다 우리는 그 속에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자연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또 하나 깨닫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거대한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비하면 인간은 너무나도 작고 힘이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속에도 이런 하나님의 창조에 감탄하면서 자신의 존재를 돌아보았던 인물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다윗이에요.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를 통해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으로 고백하고 있어요. 과연 그가 깨달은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오늘 본문인 시편 8편은 다윗이 지은 찬양시예요. 시편에는 다윗이 기록한 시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특별하게 고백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왕으로 살아가던 어느 날 다윗은 눈을 들어 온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늘에 있는 해와 달과 별들을 올려다보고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바라보던 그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이 너무나도 은혜롭고 감격스러움을 느끼게 되었던 거예요. 자신도 이스라엘 왕으로서 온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는 존재였지만 자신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눈으로 목격하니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한 이유로 다윗은 이 시를 기록하면서 첫 소절에 이렇게 고백을 해요. 다 같이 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하지만 다윗은 세상을 바라볼 때는 은혜가 넘쳤는데 그 창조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자신을 생각하니 너무나도 연약하고 보잘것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만든 하늘과 땅의 것을 자신과 비교해 볼 때 자신은 피조물 항목조차에 낄 수도 없는 그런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존재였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창조를 보면서 인간은 단지 연약한 존재라는 것만 깨달았던 것일까요? 아니에요. 다윗이 하나님의 창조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중요하게 깨달은 것은 인간은 연약한 존재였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인간을 그 어떤 피조물보다 더욱 귀하게 여기시며 가장 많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4절과 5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도대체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렇게까지 사랑하시고 보살펴 주셔서 모든 피조물보다 낫게 여기시고 영화와 존귀와 관을 씌우시는지 그 은혜가 너무나도 자신에게 크다는 거였어요. 무엇보다 하나님은 가장 연약한 인간을 하나님의 청지기로 세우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도록 허락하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은 다윗은 첫 소절의 고백과 마찬가지로 마지막에도 동일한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다윗은 연약한 존재인 인간을 높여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모든 것을 돌아보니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더욱 낮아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임을 받을 수 있고 영광받기에 합당하심을 깨닫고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함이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목적 없이 만들어진 것은 없어요. 친구들이 사용하는 스마트폰, 연필, 가방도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도 저절로 생겨난 것은 없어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 꽃, 곤충, 동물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동물이나 식물과 마찬가지로 사람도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이 땅에 창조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무엇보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는 특별함을 나타내셨어요. 왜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찬양으로 영광을 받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 땅에서 사람과 친밀한 교제를 하길 원하셨어요. 친밀한 교제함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을 베푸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에게 더 큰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는 우리가 하나님만 순종하며 하나님만 찬양하며 하나님만 높이면 되는 것이었어요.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지음받은 창조의 목적이자 이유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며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이러한 사실을 3살밖에 되지 않은 저희 아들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시간이 있었어요. 얼마 전 목사님의 아들과 함께 공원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뒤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중이었어요. 차를 타고 오던 중에 목사님의 아들이 하늘을 보면서 갑자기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아빠, 하늘을 봐. 구름이 정말 많다. 저거 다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지? 진짜 진짜 예쁘다. 아들의 말을 듣고 하늘을 올려다보니 구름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아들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래, 맞아. 하나님이 다 만들어 주셨어. 구름이 정말 예쁘다. 그 순간 목사님의 아들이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이라면서 고백하고 또 꽃들도라는 찬양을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빠와 함께 멋진 구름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 가운데 참 도전이 되었어요. 여러분, 어쩌면 이 아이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모습이 아닐까요? 어떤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길가에 핀 작은 꽃송이 하나, 나무 잎사귀 하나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보고 듣고 느끼던지 어린아이처럼 작은 것 하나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삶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드리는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어요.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작은 스마트폰 안에 갇혀 하나님께 세우신 삶의 목적을 외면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학교나 가정에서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세우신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외면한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바라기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목적을 한순간도 잃지 않고 하루하루 찬양으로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지금 많은 교회들과 많은 친구들이 비대면으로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언택트의 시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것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삶을 놓쳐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한 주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각자의 터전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이 될지 생각해보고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나의 삶의 목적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삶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함이 삶의 목적임을 깨닫고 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삶의 목적임을 깨닫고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함께하는 모든 친구들의 머리 위와 그들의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영상 예배를 잘 드렸나요? 새로운 학기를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쉽게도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하여 다시 학교와 교회에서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만날 수 없지만 가정에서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고 교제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럼 안녕!